야한 오빠들 대 루나틱하이의 경기 데저트 캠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선수분들이 다 들어오셨는지 한번 확인하고요. 네, 선수분들 다 들어오셨고요. 경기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enemy's movement has been detected.
자, 경기 바로 시작됐습니다.
Stop their bombing mission.
어, 레드 사이드의 루나틱하이고요. 블루 사이드의 야한 오빠들입니다. 자, 야한 오빠들이 지금 중을 나오기보다는 오히려 큰 쪽을 패스할 생각인 것 같은데 큰 패스 뚫린 건가요? 자, 아, 큰 패스! 오, 연막 사이에 가려서 얼굴님이 기다리고 있으셨으나, 자, 지금 큰애 굉장히 작업을 잘해주고 있어요. 자, 큰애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블루 사이드 지금 삼 대 사 상황인데요. 어, 아몰랑님이 잡아주시면서, 아, 그러고 보니까 양쪽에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아, 이태준님이. 자, 큰을 거의 뚫어놓은 상황. 작게 올라오죠? 와, 작게 올라오는 거.
Mission failure.
아, 조금 천천히 봤는데, 일단은 첫 번째 라운드는 루나틱하이가 가져가면서 경기를 끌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일 등은 이태준님이시고요. 꼴등은 아몰랑 이재님이십니다. 자, 이번에도 중을 조금 안 나가는 전략을 쓰고 있는데, 아, 아, 이번에 패스 못하나요? 아, 똑같은 전략 안 먹히나요? 안 먹히나요? 어, 네. 점프하는 거 얼굴님이 잡아주시면서, 어, 반샷이죠? 자, 반샷 잡으러 갑니다. 아몰랑님이 잡으러 가요. 자. 아, 워치 아웃! 어, 어. 아, 어, 앉아요, 앉아요! 어, 앉는 거 잡아주시면서 삼 대 삼까지 만들어낸 야한 오빠들입니다. 자, 이거 지금 일단 큰은 막아낸 상태고요. 그렇다면, 아, 레드 사이드는, 오, 레드 바이탈. 레드 사이드는 작쪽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블루 사이드 어쨌든 지금 크네. 어, 네, 자기 서리 됐네요. 자기 서리 됐습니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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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아까 뭐가 있지 않았나요? 뭐 총소리 들렸는데? 자, 아, 확인하죠. 확인합니다. 확인하고요. 아, 폭 떨어지고요. 자, 이거 중차에서 갈 길을 잃은 야한 오빠들입니다. 아, 아, 폭 보세요. 아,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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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리, 아, 와리. 아, 아니, 이거 폭이 너무 한 건 했어요, 진짜. 아, 이건 폭이, 아, 이건 폭이 뭐, 끝내줬습니다.
The enemy's movement has been detected. Stop their bombing mission.
네, 자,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레드 사이드가, 블루 사이드가 중을 좀 나오는데요. 아몰랑이제님이 레드 바이탈로, 어, 이 대일 교환 괜찮습니다. 이 대일 교환이면 이득이죠. 자, 이거 오히려 중을 나오는데요. 아, 이 층까지 먹으면서, 자, 얼굴님만 남으신 상태고요. 아, 목소리가 너무 오렁차입니까? 죄송합니다. 네, 마이크를 좀 떼도록 하겠습니다. 멀찍이 갖다 놓고 경기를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시끄러우시다. 그렇다면 사운드를 줄여주세요.
All of our forces are down.
아, 이분들은 마지막 결승전 앞두고 그냥 저 뭐야 블랙리스트 걸어드릴까요? 자꾸 비하하지 마세요. 본인은 대회 못 나오시면서 왜 선수들 비하하세요? 대회 나오시고 그런 소리 하세요. 네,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 큰에서 또 한번 교전이 일어났는데, 아, 일 대일 교환 백업 보세요. 지금 이거는요, 선수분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백업이 좋아요. 이거는 서로 많이 맞춰봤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지금 블루 사이드가 약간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인데 자리는 좋아요. 자리는 좋고요. 아, 아, 이거 각박자리에. 네. 자, 일단 이 대일 상황인데요. 언더독님의 위치를 탭이요? 탭이요. 네. 언더독님 위치를, 어, 아, 아, 이거 꽁꼬도 자리인데, 꽁꼬도 자리! 아, 꽁꼬도 자리인데. 자, 어제 여기서 꽁을 껐거든요. 귀신 꽁도 껐는데, 아, 어, 어, 와, 머리 위로 날라옵니다. 날라와요. 자, 일단 폭이 없다. 어, 이미세. 와리, 와리, 와리. 아헤이, 설이 됐습니다. 네. 자개 설이 됐고요. 이거 이러면 셔터도 다 봐야 됩니다. 셔터, 중차, 뭐, 뭐, 다 봐야 돼, 다 봐야 돼요. 자, 아! 와리. 아! 이거 툭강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현재 꼴등은 오 번. 그렇습니다. 저건 어떻게 읽나요? 여러분들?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분은 어떻게 읽나요? 자, 영, 영문과 여러분 빨리빨리 오세요. 이거 어떻게 읽나요? 아무만 알려주세요. 결승전 때 만약에 올라가면 제가 또 분명히 언급을 해야 되는데 못 읽습니다. 자, 빨리 알려주세요. 영문과 분들 없나요? 아, 이거 일단 자개 연막이 들어간 상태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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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스터를 못하고 중에서 일단 스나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어쨌든 일 대일 교환했고 위치를 확인을 했다는 건, 네. 아! 아! 자, 자, 이거 양각인 것 같은데. 아! 양각이에요! 양각이에요! 너만 몰랑님이 양각인데! 아, 연막 들고 있다 죽었습니다. 자, 아몰랑님 지금, 아, 어, 자, 와리! 아, 와리 하는 거 끊어주면서 이 대일 상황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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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자, 어, 어, 자, 자. 와리. 폭! 반피, 폭! 우와! 회 좀 보세요. 이 대일 상황. 스나이퍼, 스나이퍼의 자존심 싸움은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 대기 중이에요. 어, 아, 이게 지금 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네. 아, 저분은, 제가 저분은 강제퇴장하고 내일 블랙리스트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분들 계속 비하하시는 분들은요, 보실 필요 없어요. 그냥 보지 마세요. 네. 아니, 선수분들 비하할 거면 개인적으로 비하하세요. 왜 와서 계속 선수분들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계속 하시나요? 네. 저런 분들은 볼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일단 지금 양팀의 일 대일, 아! 선수분들이!
심리전을 엄청 했어요. 엄청 했거든요. 자, 큰으로에서 작으로 갈까 한번 갔다가 중에서 한번 보고 다시 큰으로 갔는데 그걸 또 역전해서 가져가면서 야한 오빠들이 사 대 일로 공전환이 마감이 됐습니다. 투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상황 이렇고요. 삼, 이, 일 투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공수전환 이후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분은 제가 오늘 끝나고 블랙리스트 넣도록 하겠습니다.
The location of the target has been found.
제가 뭐 저 욕, 제 욕하는 거 뭐 그냥 그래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어요.
Destroy the target.
근데 뭐 대회도 안 나오시는 분들이 선수분들 비하는 뭘 그렇게 열심히 하나요? 네. 자, 일단 이번에는 루나틱하이가 블루에서 중을 좀 나오는 그림인데, 자, 일단 손해를 보긴 봤는데 이 대일 교환까지 했어요. 이 대일 교환까지 했고, 자, 어, 와리. 아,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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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자, 이거 언더독님 큰 나에 있다는 게 확인이 됐죠? 아, 꽁꼬또 자리! 자, 이 밑에 둘, 이 밑에 둘, 각박으로 움직이죠. 자, 아, 꽁꼬또! 자, 귀신꽁을 꺼야죠. 자, 언더독님만 나오시는데 위치 알죠? 와! 각박, 와리.
Cover me, I'm reloading.
와리! 오! 패 좀 보세요. 또 옵니다. 또 와요! 또 옵니다.
All of our forces are down.
네, 이렇게 해서 오 대 일로 루나틱하이가 앞서 나갑니다. 아, 이건 뭐.
The location of the target has been found.
자, 일단 오 대 일로 라운드는 루나틱하이가 앞서 나가고 있고요.
Destroy the target.
하지만 레드 사이드 주도권을 갖고 있는 거는 야노빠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경기. 자, 라운드 더 가져갈 수도 있어요. 왜 이때까지 오 라운드에서 경기 못 가져가는 팀 많았습니다. 자, 이거 일단 섬광탄이 터졌고요. 레드 사이드가 지금 큰을 빠르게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섬광탄 때문에 약간 시간이 지연되었습니다. 자, 일단 중 확인하고 있고요, 와리. 자, 이거 보나마나 양각이겠죠? 네. 어, 좋아요. 폭 하나 던져주고요. 에어컨 쪽에. 자, 각도를 줄이겠다는 얘기거든요. 자, 자, 한 번 더. 자, 이거 지금 레드 사이드 굉장히 신중해요. 왜냐하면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아, 어, 또 봤어요. 또 봤어요. 점프, 점프. 어, 지금 레드 사이드 신중하게. 자, 큰 뚫어냅니다. 큰 뚫어냈어요. 큰 뚫어냈고요. 아, 핵자리! 핵자리 모르나요? 브리핑 안 됐나요? 아, 이거 브리핑만 잘 됐어도 지금 바로바로 끌을 수 있었거든요. 자, 일단 두 분 남은 상태로 삼 대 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멀, 그렇게 불리하지 않고요. 착으로 옮겨가는데 성공하는 야한 오빠들입니다. 어쨌든 큰으로 안 와! 언더독님이 숫자 맞춰줬고요. 자, 이 대 이 상황에 현재 탭 꼴찌는 즉당이 하세요님.
The bomb has been planted.
아, 일단 자기 설이 붙었습니다.
Secure area B.
자, 이거 아몰랑 이제님도 사실은 머리를 씁니다. 머리를 썼고요. 자, 와리, 와리. 자, 와리, 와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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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자, 이거 와리 하는 건 시간 끌어주는 겁니다. 시간 끌어주는 거예요. 지하에서 나가는 건 시간 끌어주는 거거든요. 팀플레이입니다. 이게 팀플레이예요. 어, 어, 일 대 일, 일 대 위치를 하는 건, 아, 권총으로 마무리 지으면서 아, 꼴찌는 즉당이 하세요님이고요. 경기는 루나틱하이가 육 대 일로 선맵 데저트 캠프 가져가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데저트 캠프 루나틱하이가 이기면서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자, 어째 투표 결과 한번 볼까요? 아, 즉당이 하세요님 뽑으신 여덟 분. 아, 대단합니다.